대체 네가 뭔데 날 판단해? 끝에 이제 다 지쳤는데 아 맞다, 우리 소리 질러야지.
오늘 너무 핫해서.
뭐라 그랬어요?
아니요, 내 말은 화끈하다고요. 아니요, 그게 아니고 내 말은. 웨이드가 많이 울어서 힘들었습니다. 그죠?
엘리멘트 시티 주민들을 소개합니다.
용용이들 안녕. 엘리멘탈 아직도 안 본 사람 있니? 이 작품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자, 엘리멘탈의 주인공 앰버 웨이드 성우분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머나 귀여워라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엘리멘탈에서 앰버 역할을 맡은 정유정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엘리멘탈에서 울보 웨이드 역할을 맡은 성우 박성영입니다.
아, <laughs> 어때요? 제가 어제자로 기사를 보니까요. 누적 관객 육백구십삼만. <gasps> 이렇게까지 흥행하리라고 예상했나요?
사실 처음엔 조금 걱정했지만 어딘가에 이 한국인의 정서에 좀 기대를 걸었달까요? <laughs>
<laughs> 좀 걱정 어린 시선에서 아, 이게 잘 안 되지 않을까? 난 재밌게 녹음했지만 어쩌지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들 봐주셔가지고 되게 그렇죠. 감사한 일이었죠.
그 입소문 흥행이라 그러잖아요.
네.
미국에서도 역주행하고 있대요.
영화도 이렇게 역주행할 수가 있네요.
맞아요.
예.
막 N차 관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
음, 네.
대표적으로 여기 편집자.
아,
어,
<laughs>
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슬픈 이야기가 이제 오전밖에 이제 더빙이 없기 때문에 오전에 갔는데 좀 약간 너무 작은 데 갔는지 그래서 제가 전세를 내고 본 거예요.
극장 가서 봤어요?
혼자서. 혼자서. 약간 쓸쓸한 걸? 막 이러면서 <laughs> 열심히 슬픈 기억이.
<laughs> 저도 놀랍게도 전세를 낸 셈.
<laughs> 우리 다 전세 내고.
저도 첫날에 봤거든요. 쾌적하게 봤습니다. <laughs>
내 이름 올라오는 거 끝까지 봤다 안 봤다?
보고 사진도 찍었죠.
그럼요.
내가 녹음실에서 녹음했을 때랑 큰 막 돌비 사운드 이런 데서 들을 때랑 좀 다르잖아요.
음.
네.
어땠어요?
너무 화장을 많이 해준 느낌? 빵빵한 사운드로 막
특히 우리 웨이드는 많이 울어가지고
네. 그렇죠. 웨이드가 많이 울어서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눈물이 이렇게 쏟아지죠.
대사에 반이 우는.
예.
엠버는 소리 많이 지르잖아요. 아! 막 이런 거.
그래서 이제 그 장면을 뒤에 해주셨어요. 끝에 이제 다 지쳤는데 아 맞다, 우리 소리 질러야지.
<laughs> 아, 그래서 불태우고 나왔어요?
하얗게.
하얗게 불태우고.
네.
저는 쏟아내고 나왔죠.
다 쏟아요. <laughs> 한국인만이 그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씬들이 좀 있었어요.
네.
맞아요.
어떤 장면이 가장 한국적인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을까요?
그 아빠가 음. 떠나오면서 거기 장면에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. 왜냐하면 이미 한번 녹음을 했던 거니까.
아.
근데 딱 마지막에 음. 아빠가 이제 같이 맞절을 해주시잖아요. 참았던 그 호호호호 막 이게 막, 막 이게 막 다 합쳐진 걸로 이제 감상하면서 그 절하는 장면이 되게 뭉클하더라고요.
절은 너무 한국적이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음.
아, 세뱃돈 줘야 될 것 같고. <laughs> 잘 갔다 와라.
저도 절 장면도 많이 그렇게 느꼈었고, 아버지가 나에 대한 기대를 많이 갖고 있는데 그걸 외면할 수가 없어 하고 막 갈등하는 그런 게 가장 한국적인 느낌인 것 같아요.
엠지 세대라고 하는 구십 년대생 애들 안 그럴 것 같잖아. 근데 그런 친구들도 막 고민해. 성우가 되고 싶은데 이걸 부모님이 반대하시고 걱정하시는데 어떡하죠?
음. 저희들이 공감이 많이 될 수 음.
있는 그런 것 같아요.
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강박이 있는 첫째들은 꼭 이 영화를 봐야 된다. <laughs> 첫째?
네, 놀랍게도 첫째는.
놀랍게도. 우리 성영이는?
저도 외동이라
성우 된다고 했을 때 부모님들은 어떠셨어요?
저는 운이 좋았는데 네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네가 열심히 하니까 해줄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이제 더 이제 부담이 있었죠. 못하면 어떡하지? 이렇게까지 판을 깔아주셨는데.
그러네, 또 그런 부담도 있네.
그쵸. 그래서
저는 이제 반신반의 하면서 지원은 해주시지만 뭔가 의심의 눈초리를 항상 받.
의심의 눈초리. 아 맞다, 이번에 부모님 와서 다 보셨죠?
네, 저
모르겠어요. 안 여쭤봤어요. 안 여쭤봤어요.
저는 모시고 봤습니다.
갑자기 찔리네요.
이제 또 보면 되죠.
아.
네.
미국에는 존댓말 반말 차이가 없잖아요, 영어는.
음. 네.
우리는 보니까 처음에 이제 어색할 때 둘이 존댓말
존댓말.
그쵸.
쓰다가 데이트 딱 하고 반말 쓰더라고.
네, 그렇게 하니까 더 훨씬 감정을 많이 실을 수 있고.
말투가 딱 편해지면서 싸우고. <laughs>
할 말하고 서로.
사랑하지 않아!
실제로 막 그런 장면 나오죠.
그걸 하면서 사실 너무 화만 내고 있는 것 같다는 이제 디렉팅이 있어서 얘한테 뭔가 화가 난 게 아니라 자기가 잘 모르겠는 거에 지금 혼란스러운 거잖아요.
아. 음.
그걸 이제 좀 짚어주시더라고요.
닮았어요, 아까 웨이드.
웨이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미지 캐스팅이네. 이미지 캐스팅이네.
그런 얘기 들었죠?
네, 그런 얘기도 좀 듣고 그래서 뭔가 오디션 볼 때도 좀 욕심이 더 났던 것 같아요. 뭔가 몰입하기 쉽지 않을까?
오늘 좀 뿌렸어야 되나?
더빙을 하면서 공감됐거나 대표하는 대사라고 생각하는 거 부탁드려도 될까요?
대체 네가 뭔데 날 판단해? 자식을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한 부모님을 둔 심정을 알아? 나는 불이야, 웨이드. 그거 말고 다른 건 될 수가 없어. 그게 진짜 나고 우리 가족이야. 평생 이렇게 살았어. 하루아침에 이 모든 걸 버리길 바래? 너 하나 때문에?
어, 저 옆에서 좀 몰입이 막.
좋다, 좋다!
저는 짧습니다. 난 네 불빛이 이렇게 타오를 때가 좋더라.
아! 이거 혹시 영어로 직역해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?
그럴까요?
이거를 기대하는 팬들이 많대요.
난 네 불빛이 이렇게 일렁일 때가 좋더라.
근데 일렁인다는 표현, 빛난다는 표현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것 같긴 해요.
맞아요, 맞아요. 어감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진짜로 이 번역하시는 분이 심혈을 기울여서 아니, 영어는 무조건 주어가 있어야 되잖아.
또 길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잖아요.
근데 우리는 주어를 다 생략을 하니까 문장이 줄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보니까 호흡을 길게 길게 가는 대사가 엄청 많은 거예요.
티가 나죠, 역시.
전문가인 나는 보면 <laughs> 알지만 이제 관객들은 이런 부분은 모르는 거죠.
그렇죠.
그래서 하면서도 계속 하다가 제가 끊고 아, 짧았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도 말을 억지로 천천히 해야 되겠네 하면서 이렇게.
자기들이 엄청 깔끔하게 그거를 했더라고요.
아유.
감사합니다.
메인 예고편. 우리 한국 성우가 한 게 없더라고요, 공식적으로.
아, 그게 저희도 잘 모르겠네요. 모종의 사정이 있었나 봅니다.
<laughs>
좀 제가 안타까워가지고 오늘 여기 모신 김에
저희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. 예.
한번 해볼까요?
엘리멘트 시티 주민들을 소개합니다. 공기는 늘 뜬구름 잡는 생각을 하고, 흙은 파도 파도 그 속을 모르겠고, 물은 툭하면 뭔가에 휘둘리게 돼요. 마지막 불! 우린 좀 화끈하죠. 근데 이 도시엔 절대 규칙이 있죠.
Elements cannot mix.
으아!
뭐지?
으, 파이프에 껴서 몸이 찌그러졌어.
우와.
부르르. 이제 좀 낫네.
어우.
파이어타운에서만 살았다고?
미안한데 우린 어울릴 수 없어. 아빠가 알면 널 끓여버릴 거야.
자기 인생 자기 뜻대로 살아야지 왜 남의 말을 들어? 빨리 와! 울타리는 왜 쳤대?
어, 내 말이.
이것 좀 봐!
우와.
으아!
너 여기 살아?
우리 엄마 집이야.
아빠 기대에 미치려고 노력했지만 내가 진짜 뭘 원하는지 생각해 본 적 없어.
음, 뜨거운 거 잘 먹어요.
아빠, 그건 너무 뜨거운데.
음. 음, 음. 음. 아!
보셨죠? 합격이라잖아요.
<laughs>
제가 느끼기에 우리 웨이드는 구김살 없이
맞아요. 이상적인 부잣집에서
부럽다.
이 집 고생고생하고 <laughs> 둘의 그 극명한 차이가 말투에서도 느껴지더라고요.
물 새고 막.
어떻게 연구했어요?
물이기 때문에 늘 약간 촉촉한 느낌이 그러니까 약간 울먹거린다고 해야 되나?
Moisturizing.
네, 하세요 하다가 갑자기 멜로 분위기 되면 그땐 되게 멋있게 해라. 약간 그런 쪽으로 좀 얘기를 해주셔서.
엠버는 어떤 디렉팅을 많이 받았어요?
뾰족뾰족하게 한번 가볼까? 그런 것도 있었고, 제가 너무 이 친구의 격함만 표현하려다 보니까 다듬을 필요가 있겠다, 뭐 이런 말씀도 좀 해주시고.
근데 엠버도 계속 이렇게 변화하잖아요.
그렇죠.
아, 불이야, 불이야, 아, 불이야!
아, 나예요, 나!
어, 미안. 오늘 너무 핫해서.
뭐라 그랬어요?
아니요, 내 말은 화끈하다고요. 아니요, 그게 아니고 내 말은...
나 말해도 돼요?
네, 하세요.
이렇게 연기를 잘했는데 말이야. 더빙판은 왜 맨날 새벽에 거는 거야?
그러게요. 아침에야만 하고.
그러게요.
아니, 어른 중에서도 더빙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없어!
늘려달라.
늘려달라, <laughs> 늘려달라. 팬아트죠. 제가 재밌는 컷을 좀 가져왔거든요.
어머.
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
엠버 사랑해.
오디션 본 이야기. 이거 사실 제일 궁금하거든요.
어. 오디션이 있는데 응모하시겠어요?
그거랑 사랑해요 러츠였어요. 목이 다 갔었죠. <laughs> 혼신으로 다 해서.
그걸